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원장입니다. 오늘은 여름방학 특강으로 진행하게 되는 수업 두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은 저희 채널에 작년에 출연해주신 아동문학 전문 번역가 김선희 선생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랫동안 어린이책과 청소년 책을 우리말로 번역해온 김선희라고 합니다. 그동안 200여 권이 넘는 책을 번역하면서 여러분들과 책으로 소통해 왔는데요. 이번에는 정말 좋은 작품, 같이 함께 읽고 싶은 작품이 있어서요. 여러분과 직접 소통하고자 이런 수업을 설계하고 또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대표 번역서 같은 경우는 Dork Diaries, Diary of a Wimpy Kid, 그 다음에 Merlin, How to Train Your Dragon 등등 정말 다 나열할 수 없을 <laughs> 만큼 많은 번역서를 갖고 계십니다. 더 궁금하신 분들 위해서 32번 영상 여기 카드로 띄워놨으니까 그 영상 봐주시면 됩니다. 이번 여름방학에 진행하는 이 수업은요, 둘 다 온라인 줌 수업입니다. 초등학교 3학년부터 6학년 사이 대상으로 저희가 수업을 기획했는데요. 그래서 이번 뉴베리 원서 읽기 수업은요, 선생님께서 직접 코칭하시는 원서 읽기 노하우를 배워볼 수 있는 그런 수업인데요. 선생님 수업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원서 읽기는요, 잘 아시다시피 많은 분들이 책을 읽고 싶어 하시죠. 특히 이제 영어 원서 중에 뉴베리 작품을 아주 좋아하셔요. 당연히 좋아하실 법합니다. 좋아하실 만한 작품이고요. 뉴베리상은 1922년에 시작되어서 현재까지 100년 넘게 이어져 온 상이에요. 제가 여러분과 함께 하고 싶은 작품은 캐서린 애플게이트라는 저자의 최신 핫한, 아마 여러분들도 아마존 사이트 들어가 보시면 직접 확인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지금까지 가장 베스트, 가장 핫한 작품으로 소개되고 있어요. 저는 그 작품을 아직 우리나라에 번역서는 없습니다. <laughs> 없고요. 아마 이 원서읽기 모임이 잘 이루어진다면 번역서도 곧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이 작품은 sequel입니다. 혹시 여러분 sequel이라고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시리즈하고는 좀 다르고요. 이제 번역서 제목을 뽑자면 세상에 하나뿐인 가족? 이 정도로 나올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첫 번째 작품이 세상에 하나뿐인 아이반이었기 때문에 연속상으로 가게 되면 이제 패밀리가 되겠지만, 사실은 그 one and only에는 그 유명한 아주 famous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4편 그 패밀리에서는 어떤 이야기를 다루고 있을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laughs> 저도 사실 많이 궁금해요. 그 작품에 대해서는 차근차근 조금 이따가 조금 더 깊이 있게 얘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요, 2020년에 디즈니에서 영화로 만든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패밀리, 이 아이반의 패밀리가 궁금하시다면 옛날 2020년 제작한 얼마 안 됐죠? 3, 4년 전이거든요.
음.
그 영화를 참조하시면 아마 이 패밀리, 이 지금 가장 최신 작품을 이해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작품성도 좋으니까요. 꼭 한번 찾아서 시청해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선생님, 그러면 저도 아마존 사이트 체크해보니까 정말 2024년 베스트셀러를 아주 휩쓸고 있더라고요.
네.
부동의 1위를 차지하고 지금 너무 인기 있는 책인데 원서 읽기를 처음 대한 아이들에게 뉴베리 수상작을 읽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요?
문학성과 작품성, 흥행성 그 모든 것을 아마 고루 갖춘 작품을 통해서 그 reading, comprehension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사실 이 작품은 엄밀히 말하면 뉴베리 수상작은 아니죠. 일단 2013년에 상을 받은 작품의 sequel이기 때문에 뭐 뉴베리 선생의 작품이긴 합니다만 모르죠. 올해 또 뉴베리상을 받을 수 있거든요.
음.
왜냐하면 그동안 뉴베리상을 2번 이상 수상한 작가들이 꽤 많았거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작품이 지금 현재까지 어떤 판매라든가 그 다음에 지명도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그 가능성이 아주 없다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음. 음.
이 작품은 개인적으로 제가 참 좋아하는데요. 일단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동물들이 다 나오잖아요. 코끼리 나오죠, 고릴라 나오죠, 강아지 나오고 동물원을 장소로 삼고 있기 때문에 동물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아주 굉장히 흥미로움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뉴베리상이다 보니까 어떤 주제 같은 것을 또 무시할 수가 없잖아요.
음. 그쵸. 예, 예.
그래서 일단 당연히 여러분 패밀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가족 간의 사랑, 그다음에 뭐 우정, 뭐 연대, 이런 말씀 드리면 어떨지 모르겠지만 독후감 쓰기 좋습니다.
음. 우정. <laughs> 아이들이 꼭 이제 느껴봐야 되는 그런 공감 요소가 아주 많이 들어가 있는.
<laughs> 네, 네, 맞아요. 그런 어떤 모든 것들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아마 추천 도서 같은 거를 많이 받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음. 음. 네. 그리고 뉴베리 수상작들 이렇게 제가 보면은 글밥이 너무 많거나 조금 접근하기가 어려운 책들이 대부분이어서 굉장히 어려워해요, 아이들이. 그래서 AR 뭐 3점대 후반 정도 이런 친구들이 거기 문턱에 걸려서 잘 못 넘어가는 친구들이 좀 많아요.
예.
근데 그런 친구들에게 저희가 이 수업을 기획할 때 어떤 책이 가장 간단하고 좋을까 이런 것들을 선생님이랑 많이 상의를 해서 예, 이거 선생님이 선정을 하셨는데 이 책이 그런 친구들한테도 좀 도움이 많이 될까요?
네. 네. 네, 확신합니다.
음.
일단 챕터 북을 읽고 나서 이제 그 다음 단계로 뉴베리를 많이 선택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그쵸. 예.
이제 많은 분들이 추천해 주신 책 너무 올드한 것들이 많았어요.
맞아요.
이제 <laughs> 그래서 이제 물론 단계별, 연령별 다 고려를 하셨겠지만 그동안 너무 올드하고 그래서 사실 번역이라는 것도 저는 유통기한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음. 음. 음.
너무 올드하면 표현도 조금 요즘과는 동떨어지기 때문에 일단 저는 newest 신상이 좋습니다.
음. 맞아요. 네. 최신상, <laughs> 핫한 최신상 뉴베리.
<laughs> 네, 최신상이 좋습니다.
예.
좋고요. 그 다음에 표현이 요즘 많이 흔히 초등학생들이 많이 사용하는 표현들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단문입니다. 단문이고, 그리고 이제 너무 단문이기 때문에 그 중간중간에 문법을 약간 이제 가미해서 설명하기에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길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 사실 이 책이 조금 볼륨감이 있어 보인다라고 생각하실지도 몰라요. 근데 그런데 사실 이게 지금 굉장히 그림이 많고요. 공란이 많습니다. 그래서 페이지상으로는 한 <laughs> 300페이지 정도 나오지만 사실 이게 그렇게 두꺼운 책이 아니에요.
너무 좋아요. <laughs> 페이지가.
두꺼운 책이 아니고 그 다음에 반 정도는 <laughs> 비어있고, 그리고 폰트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수업 진행하기가 아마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선생님들 마찬가지일 거예요.
너무 좋아요. 아이들에게 딱이에요, 선생님.
단문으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이렇게 그렇죠.
짧게 짧게 끊어서 많이 쏙쏙 넘어갈 수 있도록.
그렇죠. 맞아요. 그렇게 이어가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예. 아이들이 챕터 북에서 이 novel로 넘어가는 단계에서 거의 이렇게 progress가 많이 없어서 거의 지지부진하다가 그냥 이제 고학년이 돼버리거나 보통 그렇거든요.
맞아요. 네. 네. 네.
근데 그런 친구들이 부담 없이 뉴베리 수상작 소설의 첫걸음이 될 수 있도록 준비해 주셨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기존에 아마 그 뉴베리상을 보셨던 분들은 굉장히 장문에 길고 무거운 주제의식 이런 것들을 많이 생각하고 계실 수도 있어요.
그쵸.
사실 그동안 작품들이 그래 왔거든요.
네.
근데 잘 아시다시피 이제 최근에는 뉴베리도 이제 다양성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 있어서 이 책에서는 동물복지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네. <laughs> 네.
<laughs> 네, 동물복지를 이야기하고 있고, 그렇잖아요, 여러분.
네.
아이반이라는 이 고릴라가 27년 동안 쇼핑몰에서 갇혀서 살았어요. 서커스를 하면서. 근데 얼마나 자기가 자연을 꿈꾸었으면 누가 가르쳐준 것도 없는데 혼자 크레용, 크레파스를 쥐고서 가고 싶은 정글 그림을 그리거든요. 이제 그것이 언론에 크게 보도가 되면서, 아, 이 동물을 이제 우리가 좀 자연으로 돌려보내야 되지 않겠느냐. 그렇게 이제 자연으로 돌아갔고요. 그 다음에 자연으로 돌아가고 난 다음에 이제 짝을 만나지요. 이 책은 총 4부로 이루어져 있고요. 1부에서는 이제 기다림, 그다음 2부에서는 웰컴, 3부에서는 이제 worry, 이 애를 어떻게 키울 것인가. <laughs> 이제 그다음에 이제 4부에서는 이제 위시, 호프, 희망 이런 것들.
사부에서는 예,
이 챕터별 제목 자체도 선생님도 너무 좋아하시는 제목이죠.
담담하다 진짜.
<laughs> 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주제면에 있어서, 그리고 또 parenting, 육아죠.
네.
이제 아빠가 이제 육아에 대한 걱정도 있고, 또 재미있는 게 있어요. 이제 지금 내셔널 파크 동물원 같은 곳에 살고 있는데 이 짝이 임신을 하게 되니까 카메라가 막 여기저기 그 출산을 지켜보기 위해서 카메라가 여기저기 이제 설치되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이제 우리 동물이긴 합니다만 약간 어떤 사생활이라든가 이런 얘기를 아마 저자가 하고 싶은 모양이에요.
그쵸.
그런 것까지 이제 넌지시 우리 어떤 사생활 보장 같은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어서 그냥 모르면 아, 동물 이야기구나 하겠지만 아, 이거 정말 아, 생각해 볼 거리가 있구나. 아는 만큼 보인다라는 것이 정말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선생님, 저는 아는 만큼 가르친다. <laughs> 제가 선생님 설명 들어보니까 이게 그냥 단순히 아이들은 글밥, 글 읽고 책 읽고 이것들에 이제 몰입이 많이 되어 있어요.
네. 음, 음, 네. 음,
근데 선생님 수업 class info를 제가 들어보니까 번역가의 시선, 그리고 이 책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이런 관점들, 작가의 관점, 이런 작품성 면에서 아이들이 굉장히 깊게 빠질 수 있는 그런 시선까지도 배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럴 수 있죠. 작품 자체가 너무 좋기 때문에 꼭 이 수업이 아니더라도 많은 선생님들이 이 작품을 수업 교재로 쓰실 것 같아요. 앞으로는요. 그래서 그럼 좋죠, 뭐, 그렇죠? 그래서 좋은 작품이니까 널리 좀 많이 읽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선생님, 이 수업을 수강하고 싶은 친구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수업 수강 신청하는 방법 좀 안내 부탁드립니다.
우선 영어를 아주 좋아하는 친구들이 많이 오면 좋겠습니다.
네, 초등학교 3, 4학년 이상 영어 좋아하는 친구들, 그 다음에 AR 점수를 굳이 따지면 3점대 이상 친구들이면은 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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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름방학 특강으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한 7회 정도면, 그러니까 하루 90분 수업해서 7번 정도면 우리가 이 책 한 권을 꼼꼼하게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7회로 정했어요.
7회 동안 한 권을 마치는 과정이고요. 수업 시간은 두 타임으로 나뉩니다.
오전 9시 반에 시작하는 수업이 있고요.
클래스가 하나 있고, 1시, 예.
그 다음에 오후 1시에 시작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편한 시간을 선택해서 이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김선희 선생님 뉴베리 원서 읽기 수업과 더불어서요, 제가 진행하는 에세이 수업이 있습니다. 저는 두 단계를 진행하고요. 제가 많이 소개드렸던 Writing Framework 수업 두 가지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이 글쓰기에 대한 중요성과 어떤 부분을 공부를 하는지는 이 앞전 영상들에서 많이 소개드렸습니다. 그래서 최근 영상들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업은 총 6회로 이루어집니다. 6회 동안 한 권을 다 다루고요. 첨삭지도 1회가 제공이 됩니다. 글쓰기 중에서도 어학원 특히 레벨 테스트나 입학 테스트의 빈출 주제인 top 5를 제가 주제를 주고요. 이것을 베이스로 아이들이 에세이를 작성을 하고 이것을 제출하면요, 제가 제출본을 첨삭 지도해주는 그런 첨삭본 제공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 7번에 걸쳐서 수업이 진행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수강을 조금 수월하게 하려면요, AR 3점대 친구들 이상이면은 좋을 것 같고요. 에세이 단계 1단계는요, 단락이 3개까지 쓰는 그런 수업을 하게 되는데요. 단락 쓰기 하는 친구들은 한 단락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그 문단의 구조 보는 것부터 이런 이론이랑 같이 수업 시간 안에 실제로 쓰는 시간들도 있으니까 수업 시간을 참고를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두 수업은 단계가 다르기 때문에요. 각자의 단계에 맞춰서 수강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세한 수강 정보는요, 이 댓글 고정창과 케어스쿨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 여름방학 동안 <laughs> 네, 아이들 잘 부탁드리고 좋은 수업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수업에서 만나요.
만나요.